이 오세요.
Oh my god.
어디죠?
지금 보면은 몇 번, 여기가 지금 몇,
Oh my god.
아,
저 몇 번이죠?
이 정도면 진짜 엄청 심한 거예요.
네.
심하게 먹었네요.
많이 파먹었어요.
야,
자, 이 S클래스는 엔진오일 누유가 되고 그 다음에 실린더 스크래치가 발생을 했어요.
네.
자, 근데 이게 누유가 되고 실린더 스크래치가 발생을 하면 보증을 해주게 돼 있어요.
음,
보증사에서 누유 수리만 해주고 실린더 내부 육안상 안 보이는 점검이 안 되는 부분은 할 수가 없다. 그렇게 얘기가 나온 거예요.
아, 그죠.
보증보험비를 냈는데, 보험료를 냈는데 내 돈 주고 수리해야 되는 이런 상황이 발생을 하는 거죠.
돈 냈는데. 어.
수리비가 한 이천삼백만 원 정도 나올 겁니다.
이천삼백이요?
네.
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파티비 한승훈입니다. 제가 오늘 원모터스를 왔는데요. 대표님 인사 한 번만 해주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원모터스입니다.
야, 이제 우리가 좀 너무 자주 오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 너무 자주 뵈.
근데 오늘은 조금 이게 심각한 이야기를 사실 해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최근에 저희가 중고차 보증보험이라 해가지고 구독자님 모시고 중고차 보증보험 어떻게 하는, 하면 되는지 그 영상 촬영을 했었는데 반응이 생각보다 너무 좋더라고요.
네네. 네네. 맞아요. 왜냐면 이제 비용이 안 들어가고 수리할 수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관심도도 많이 높으시고, 그 다음에 실제로 그렇게 수리를 받고 가는 차들이 많다 보니까 저도 전화 문의가 너무 많아졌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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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근데 오늘 저희가 온 이유가 있어요. 이 옆에 있는 이 S클래스 어떤 사연 때문에 이렇게 세워져 있는 거죠?
자, 이 S클래스는 엔진오일 누유가 되고 그 다음에 실린더 스크래치가 발생을 했어요.
네.
자, 근데 이게 누유가 되고 실린더 스크래치가 발생을 하면 보증을 해주게 돼 있어요.
음.
보증사에서 누유 수리만 해주고 실린더 내부 육안상 안 보이는 점검이 안 되는 부분은 할 수가 없다. 그렇게 얘기가 나온 거예요. 근데 사실은 실린더 스크래치는 내시경으로 충분히 점검 가능하거든요.
아. 네. 네.
예, 근데 이제 안 보이는 부분과 점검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승인이 안 돼서 누유 수리만 하고 끝난 거예요. 보증보험비를 냈는데, 보험료를 냈는데 내 돈 주고 수리해야 되는 이런 상황이 발생을 하는 거죠.
그죠. 돈 냈는데.
그래서 이제 지금 차주분들이 금감원에 민원도 넣고 지금 뭐 소송을 한, 한다고 막 하시는데, 저희가 그래서 기술사분과 스크래치를 확인하고 어떻게 처리해야 하는지, 승인 처리가 됐는지, 음.
네. 음. 네. 음.
수리가 됐는지, 얼마나 비용을 아꼈는지, 예, 이런 부분까지 한번 요걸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또 어디 가서도 못 봅니다. 원모터스 대표님과 함께 이 컨텐츠 하는 거지. 여러분들 이거 구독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laughs> 네네. 깔끔하게 이렇게 실리콘이 뭔가, 예, 뭔가 좀 이상하죠?
여기요. 아, 써, 써져 있네요. 네.
뭔가 이렇게 꼬아져 있잖아요.
그쵸?
요건 지금 수리를 한 거예요.
아, 이게 덧댄 거죠. 이렇게 수리를.
그죠? 실리콘을 발라서 수리를 한 건데 실린더 스크래치를 안 해주니까 지금 이게 문제가 된 거죠.
네.
자, 저희가 그러면 진짜 실린더 스크래치가 있는지 확인을 하고 뭔가 보험, 보증보험이랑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하. 네. 그쵸?
그죠? 그걸 우리가 이태영 기술사님이랑 풀어서 이걸 보증을 받을 수 있게 저희가 한번 힘을 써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네.
일단 스크래치를 확인해 봐야겠네요.
네, 스크래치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차량기술사 이태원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만나서 좋은 정보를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지내셨죠?
아, 네.
아, 아, 아닙니다.
염려해 주신 덕분에. <laughs> 네.
아까 원모터스 대표님이랑 얘기했는데 이게 보증보험에서 안 된다라고 얘기했었던 부분이 스크래치잖아요.
네. 네. 네.
일단 그럼 제가 오늘 확인해 볼 텐데 만약에 스크래치를 이렇게 확인하고 어떤 방법으로 저희가 이걸 보증을 받아야 되는 거죠?
네. 음. 네.
우선 엔진 이부 스크래치라는 거는 엔진 내부에 문제가 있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내부에 문제가 있는 거는 외부에 오일 누유가 있을 경우에 하나요, 보증이 됩니다.
음.
근데 이 차는 오일 누유를 수리를 받았어요.
네.
결론적으로 안에는 문제가 없다고 이분들이 이 보험사나 보증사에서 그 얘기를 한 거잖아요.
네. 네. 그쵸.
그러면 안에 스크래치가 있다고 하면 이건 수리를 해줘야 되는 겁니다.
아하.
수리비가 한 이천삼백만 원 정도 나올 겁니다.
이천삼백이요?
네.
와.
내시경으로 안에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금방 뜯어볼게요.
네. 소비자분들을 속이려고 하는 것도 있고 보험사가 모르는 경우도 있는 거네요.
네. 아, 모르는 건 없습니다.
아.
실질적으로 왜 안 해주려고 하냐면, 보면은 안에 그 스크래치가 난 거를 이런 내시경이나 이런 걸 봐야 되는데 굳이 거기까지 안 보는 거죠.
네. 네. 네.
확인을 해도 아, 이거는 이상이 없을 거야 라고 단정 짓는 경우,
아. 아. 이렇게 다 작업을 해야 되니까 이게 안 해주는 거죠. 이게 좀 귀찮아서 안 해주는 건가요? 왜?
일부 오일류가 있다 그러면 드러냈을 때 안에 보면 돼요.
네. 네.
플러그만 단순 탈거해서 플러그 안으로 이렇게 보면 되거든요.
네.
플러그 빼는 거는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니에요. 근데 저희는 이제 인젝터를 빼서 보려고 하는 거고.
어. 네. 내시경 등장하네요.
네.
저도 이거 건강 안 좋을 때 내시경 맞는데.
누구부터 하실까요? <laughs>
야, 이게 하나 뭘 빼려면 엄청나게 많은 작업들이 들어가네요.
맞아요. 보통은 이게 플러그를 빼서 많이 점검들을 하세요.
네.
근데 인젝터 빼는 게 훨씬 빨라요. 플러그가 이쪽 옆에 있다 보니까 내시경 집어넣기도 힘들고, 예, 그러다 보니까 인젝터를 빼는 게 빠르고.
네. 네.
벌써 다 뜯었잖아요?
여기 오세요.
Oh my god.
어디죠?
지금 보면은 몇 번, 여기 가지고 몇,
Oh my god.
아.
저 몇 번이죠?
일 번이요.
일 번이거든요.
스크래치 엄청나 있네요.
일 번인데 여기 보이는 애가 피스톤이에요.
네.
얘가 피스톤이고 얘가 실린더 벽이 있거든요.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이게 스크래치가 있잖아요.
야. 네.
이건 보증을 해줘야 되는 부분이에요.
어.
이거는 엔진이 손상이 갔기 때문에 해줘야 되는 거고 안 해준
응. 네.
이게 말짱한 부분.
거죠.
이게 말짱한 부분.
그쵸?
네네.
여기는 이제 이 번인가요?
네.
다.
제가 이 번 볼게요.
네. 자, 이 부분은 이제 실린더가 마모, 실린더가 문제가 있기 때문에
와,
네.
보증을 해줘야 됩니다.
이 정도면 진짜
어, 네. 네.
어, 심하게 먹었네요.
엄청 심한 거예요. 네, 많이 파먹었어요.
야. 이런 증상은 왜 이렇게 스크래치가 나는 거죠?
제가 생각하기로는 알루미늄 합금 블록인데 터보차저하고 직분사 인젝터가 들어가면서 열 효율이 좋아졌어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필요할 때만 인젝터를 탁 분사하고, 그 다음에 공기 막 때려 넣고 하다 보니까 좋아졌어요, 효율이.
네.
효율이 좋아지면 열이 많이 발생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 차는 에, 그 냉각수를 좀 떨어뜨려주는 뭐 약품 같은 거를 넣는 게 아무래도 나을 것 같아요. 온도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온도가 고온이 발생을 하게 되면 금속 재질이 팽창을 하게 돼요. 이 조그만 틈 사이에서 팽창을 하다 보니까 조금씩 긁히는 거예요. 피스톤이 이렇게 있으면 대가 이렇게 있어요. 요게 각도가 있어요. 이렇게 꺾이는 각도가 이름 이렇게 올라가면서 꺾이거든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 각도에 의해서 얘는 이렇게 조금씩 움직여요.
근데 열팽창이 되다 보니까 여, 여, 옆에를 긁는 거죠.
이렇게 문제가 됐잖아요. 근데 지금 보험사에서 자기는 인정 못하겠다. 이 상황이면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지금 누유 정비 내역서가 있어요. 아, 수리를 했다, 너네들이 누유가 있는 거를 인정해줬다라는 서류 하나랑, 두 번째는 이 엔진을 저희가 직접 찍은 사진을 사장님 너희들이 보는 바와 같이 안에 문제가 있으니 이거는 해줘야 되는 거야 아니야, 이거는 기존에 가지고 있는 잠재적 고장이기 때문에 너희들이 해줘야 되는 거야 라고 다시 제출해서 그때 반응을 봐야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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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모르면 진짜 코베이고 막 이런 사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많이 알고 하셔야 되고, 그다음에 이제 저희 같은 전문가들이 도와드리니까 언제든 전화 주시면.
네. 중고차 사면 무조건 원모터스 와서 한번 점검 받으면 사실 그게 제일 낫지 않아요?
네, 어차피 중고차 사면 소모품을 기본 전체적으로 한 싹 교환을 해야 돼요.
네. 네.
그러면서 점검을 하면 이상 부위 뭐 보증받을 거 있으면 제가 서-, 설명을 드리니까 보증보험 처리 받으시라고 설명도 드리고 사진도 찍어서 카톡으로 다 드리거든요.
네. 네. 중고차를 사면 무조건 보증보험에 가입을 하거든요. 필수로. 그럼 그때 점검을 꼭 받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기술사님, 이 보증보험 기간이 몇 킬로에 얼마 정도 되죠?
일 개월에 이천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이천 킬로미터 이내에 내가 이 부분을 누유가 있다고 점검을 받았어요.
네. 네.
그러면 기간이 만료가 됐잖아요.
네.
그렇다도 이 부분은 그 기간이 지나도 하더라도 점검까지는 해줘야 되는 거예요.
아하, 중고차 사실 때 이 중고차 보증보험 꼭 있습니다. 확인해 보시고 이거 점검하는 거 몇십만 원 들어간다고 해도 더 큰 돈 나가는 걸 방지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한 달 이천 킬로미터 이내니까 꼭 그 안에 점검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야, 진짜 너무 오랜만에 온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요. 너무 오랜만에 뵈.
아니, 그게 진행상이 이렇게 오래 걸린 거예요?
지금 벌써 이월 달에 맡기셨으니까 지금 육 개월 반년 됐어요. 반년.
그럼 반년 동안 차를 구매하고 타질 못하는 거예요?
한 번도 못 하셨어요.
아, 네.
보증 수리로 누유 작업도 하고 거기서 스크래치가 확인이 됐는데 스크래치는 보증이 안 된다고 해서 못 하신 거죠.
그러니까 스크래치를 확인하고 이걸 보증보험을 해줘야 되는데 안 해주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죠?
일단은 지금 S클래스가 왜 이렇게 많이 서 있어요, 여기?
어, 더 많은데 지금 좀 빼낸 거예요. 밀어갖고 엔진을 내려놓고 빼냈어요. 리프트가 너무 부족하다 보니까.
아, 사례를 들어보니까 어떤 거는 되고 어떤 거는 안 된다 이런 이야기들도 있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저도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항상 그 부분이에요. 에스 육백 같은 경우는 지금 삼성화재에서 누유를 확인했고 스크래치 사진이랑 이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다 보내드리니까, 자료를 보내드리니까 승인이 난 거예요.
네. 음.
근데 이거 같은 상황이거든요.
아. 네.
같은 상황인데 지금 타 지금 그 보험회사에서는 거부하는 사례들가 굉장히 많고, 스크래치는 우리가 성능 점검에서 확인할 수가 있는 게 아니다, 그렇게 해버리면서 이제 보증을 지금 거부하고 있는 상태가 굉장히 많습니다.
음. 와. 지금 이 옆에 있는 이 S클래스가 그 주인공이잖아요.
예, 맞습니다.
근데 품목이 아니라고 하지만 제가 그때 보증보험표 보니까 분명히 그 실린더 스크래치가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지금 누유가 있는 상태에서 스크래치나 실린더 블럭에 문제가 생긴다고 하면 보증을 해주게 돼 있어요.
네. 네. 그럼 왜 안 해주는 거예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안 해준 이유는 뭐예요?
지금 뭐 얘기를 들어보면 실린더 스크래치는 성능 검사에서 확인할 수 없는 부분이다.
네.
왜냐하면 그 스크래치를 확인하려고 그러면 내시경을 넣어야 되고, 그걸 하려고 그러면 플러그를 빼고 뭘 하면 한 대 작업 시간이 삼십 분에서 한 시간이 걸려요.
네.
그러다 보니까 할 수도 없고 금액적으로도 말이 안 되고, 근데 눈으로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보증해 줄 수 없다.
아. 아.
요렇게 나오는 거죠.
그러면은 다른 보험사에서도 뭐 삼성도 그렇게 되는데 삼성은 해주고 있잖아요.
그죠? 왜냐하면 누유 때문에 엔진이 망가질 수도 있잖아요.
네. 그쵸.
오일이 있더라도 망가질 수가 있어요.
음.
최소한 그래도 기준을 만든 거죠. 누유라도 있어야 우리가 엔진 블록을 수리를 해주겠다. 이렇게 되는 거지.
아.
왜냐면 뭐 아무 기준 없이 그걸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기준을 잡은 게 이제 누유예요.
그쵸, 그쵸. 아.
누유가 된다는 가정하에 엔진 수리를 무상으로 해주겠다. 약간 이런 거죠.
그러면 이게 비용이 얼마나 나오는 거예요? 거, 보통 이렇게 거부하는 이유는 뭐 사실 비싸서 그런 거 아닐까요?
그죠. 보통 수입차들은 뭐 육 기통 같은 경우는 천, 천에서 천오백, 뭐 팔 기통 같은 경우는 천팔백에서 한 이천오백, 삼천까지도 나와요.
네. 네. 어. 아.
그 다음에 이제 약간 특수차들, 벤틀리나 롤스로이스나 이런 거는 뭐 삼천에서 사천 정도 나오고.
금액이 많이 나오니까 이 보험사에서도 사실 뭐 한 대 보험 가입해봐야 뭐 몇십만 원에서 비싸게 몇백만 원밖에 안 되지 않나요?
그죠. 네네. 맞아요. 뭐 한 백오십, 이백 정도 내는 차들도 있고요.
네. 네.
이게 연식이 오래될수록 고장 확률이 높잖아요.
그렇죠.
연식이 오래된 차가 더 비싸요.
그러니까 이거 아무리 비싸도 몇백만 원 넘지 않는데 수리비로 몇천을 뭐 달라고 하니까 아, 이거 못, 못 내겠다 약간 이러고 발뺌하는 상황이네요.
네네. 네. 약간 뭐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죠. 근데 우리가 항상 엔진이 망가지고 스크래치가 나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러다 보면 어떤 부분에서는 이득을 볼 수가 있어요.
그쵸. 어. 어.
법적으로 만들긴 했지만 손해를 안 보니까 이걸 유지하는 거 아니겠어요?
응. 그럼요. 지금 어쨌든 저는 사실 너무 이게 차주님이 대단한 게 차를 반려를 못하는 게 사실 말이 안 되잖아요. 이렇게까지 하는 차주님의 이유가 사실 궁금하긴 해요.
뭐 일단 이런 안 되는 사례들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여러 사람들이 이제 피해를 보잖아요.
네.
나는 이제 손해를 감수하더라도 이 판례를 만들어서 여러 사람들이 이 판례를 가지고 제시를 하면 수리 받을 수 있게, 피해가 없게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 지금 끝까지 진행하는 거고, 자동차세, 보험료, 그다음 육 개월 못하고, 그다음에 수리비, 변호사비, 감정비, 뭐 이래저래 돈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요.
아. 네. 음. 네. 음. 네. 그죠? 어.
돈이 없으신 분이 아니에요.
와.
근데 어, 다른 분들도 피해 없게 그렇게 하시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보통 일반적인 사람들이라면 시간 이 정도 하고 안 준다 그러면 그냥 포기하고 아 그래 진짜 내가 말, 고치고 말지 더러워서 라고 한단 말이에요.
맞아요.
근데 이게 계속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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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또 다른 피해자들이 생기니까 차주님이 그냥 총대를 메고 야 내가 끝까지 싸울게.
맞아요.
그러면 이게 그 원모터 대표님은 문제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여기에 이제 감정사분이 또 평가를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네네. 그죠.
평가를 했는데도 거부가 되면 소송까지 가야 되는 거고 그 소송까지 가려고 기다리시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죠. 그 전에 일단 감정서를 제출을 하고 이런 이렇게 해서 감정을 받았는데 이건 보험사에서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네.
그걸 누가 얘기를 해줘야 돼요?
기술사님이 해줘야죠.
그죠? <laughs> 제가 엔진 아무리 많이 만지고 기술이 좋다고 해도 제가 법적으로는 효력이 없습니다.
네. 그러면 기술사님이 오늘 또 이걸 보고 감정서를 써주시면 법적 효력이 좀 있는 그 서류가 나오는 거네요.
네. 네네. 그죠. 그죠. 그래서 이 그 이태원 기술사분을 모시고 우리가 이제 앞으로 어떻게 진행이 될 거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한번 자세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네. 음. 네. 알겠습니다. 그럼 우리 또 기술사님 모시고 간단하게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죠.
네네. 네.
안녕하십니까, 기술사님.
네, 안녕하십니까?
아, 되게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아, 진짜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린 거 아니에요, 이거?
맞아요. 너무 오래 걸렸어.
지금 우리 기술사님한테 여쭤보고 싶은 게 어쨌든 보험사 거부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그럼 이 상황 때 지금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기술사님한테 뭘 또 요청을 해야 되는지 사실 이런 게 너무 궁금합니다.
그러면 우선 차에 진짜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를 정확히 보고 나서 어, 이 부분이 자동차 관리법에 정확히 명시가 돼 있잖아요.
네. 네. 네.
그 부분과 일치가 된다고 했을 경우에 그 부분을 사실적으로 객관적으로 감정서를 씁니다.
음. 아.
감정서를 써서 이 부분을 소송을 통해서 이 부분이 우리가 정확하게 확인해 보니 보증이 맞는데 왜 안 해주냐라고 해서 그쪽에 한 게 예를 들어서 소송을 거는 거죠.
음. 네.
그러면 그쪽에서 아, 이 부분을 가지고 아, 여부를 판단을 하겠죠.
음.
재판부에서.
그쵸.
그런 식으로 이제 이끌어 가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
음. 아, 이게 결국에는 우리 기술사님이 감정서를 써주, 줘야지만 뭔가 법적 효력이 있는 건가요?
효과가 있죠. 왜, 왜 그러냐면 재판부에서도 정확한 어떤 자동차의 전문 지식이라 이런 것들이 없어요.
네. 네.
그러면 대부분 이제 기술사 사무소에서 하는 일이 뭐냐면 저희 쪽에 자문을 요청하는데 그 자문서가 바로 감정서예요.
어. 아. 아, 왜냐면 이게 소비자분들이 좀 헷갈리는 게 그 손해보험사?
네. 네.
손해보험사가 이거를 평가해 주는 줄 알고 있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손보사는 제가 봤을 땐 그냥 중개 역할.
예,
아, 이게
보험사와, 보험사와 그
예.
네.
소비자 간의 중개 역할.
저, 네.
중재해주고 금액 줄여주고 뭐 이런 중개 역할.
이해했습니다. 그러면 궁금한 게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우리 기술사님이 실제로 확인해서 아, 이게 진짜 스크래치가 실린더 안에 있다, 그걸 확인하고 감정서를 쓴 상황인가요?
아, 지금 아직 감정서를 쓰진 않았고 이제 저희가 엔진을 다 분해를 해서 확인을 했으니까 그거에 대한 감정서를 이제 써주실 거고.
네. 네. 아, 같이 보면서요?
예, 근데 제가 궁금한 건 뭐냐면 감정서를 쓰잖아요.
네.
네.
음.
그러면 우리가 소송까지 가기 전에
네. 네.
음.
우리가 그 감정서를 제출을 해서 국토부나 이런 데서 그 보험사랑 협의를 해갖고 그 중간에 끝날 수는 없는 거예요, 감정서를 가지고.
아, 끝날 수도 있어요.
아.
재판부까지 가는 경우도 있고, 더 나아가 재판부에서 인, 어, 미심쩍다 할 때에는 법원 감정이라는 걸 또 별도로 신청을 해요.
음.
그렇게 가서 가는 경우가 많은데 대부분 중간에 마무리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 많습니다.
음.
네.
그러면 어쨌든 뭐 거두절미하고 우리가 엔진 상태가 어떻고 감정서 어떻게 쓸지 생각해 보시고 우리는 사무실에 가서 또 한번 이러, 이거에 대한 내용들을 한번 더 토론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음. 너무 좋습니다. 일단 엔진부터 한번 보러 갈까요?
네.
네.
가시죠.
스크래치가 났을 때 바로 영상을 찍으면 좋, 좋았었을 텐데 요건 지금 이미 가공을 한 상태.
네. 아, 수리가 된 거네요.
그죠?
수리가, 네.
그 대신 스크래치 난 걸 하나 준비를 했어요.
네. 아, 여기 있네요. 여기 스크래치 많이 나네.
네네.
이러면은 무조건 보증보험에 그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어, 제가 안에 한번 확인해 볼 테니까 여기 보시게 되면 실린더 블럭에 보게 되면 실린더 벽면이 다 이렇게 스크래치가 났죠.
네. 네.
이 보시게 되면, 그쵸?
아, 이런 식으로 지금.
그럼 이 부분은 뭐예요? 손상인 거잖아요.
네. 네.
그럼 이 부분은 가공을 해야 되잖아요.
그쵸.
그럼 이 부분은 해줘야 되는 부분입니다.
아, 이게 그러면은 보통 이렇게 스크래치가 나면 또 어떤 문제들이 또 발생이 될까요?
네. 엔진이 고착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소음이 심할 수도 있고요.
아, 네.
점차 타다 보게 되면 엔진이 스톱 현상이 발생하겠죠.
이게 오일 연소도 진행이 되고 오일이 줄어들면 이제 다른 부분까지 손상을 줘요.
네.
오일이 줄어들면 이제 촉매라는 부분도 나가는데
아, 네.
음.
촉매가 한 칠백만 원 정도 하고요.
칠백만 원이요. 네.
네, 그 다음에 이게 실린더 블럭이 스크래치가 나면 원칙적으로는 원래 새 엔진으로 교체를 해야 되는 게 맞잖아요.
아. 네. 그쵸. 저 그게 궁금했어요.
그, 예, 새 엔진이 한 칠천, 칠천팔백만 원 정도 하니까
음.
네.
어마어마한 금액이에요. 근데 여기 보시면 이게 색깔이 보면 어, 알루미늄 합금이에요. 근데 저희가 보면 이게 실린더 가공을 한 거거든요.
그 이, 이거예요?
예, 요거는 지금 아마 새 재질로 바뀌었을 거예요.
아. 어, 그러네요. 이게 재질이 바뀌었네요.
예, 이제 가공을 해서 바꿨는데 요렇게 하게 되면 스크래치가 안 나요.
아.
근데 이 스크래치를 안 나게 하려 그러면 이 사이즈를 잘 맞춰줘야 돼요.
아.
이걸. 요 사이즈를 피스톤과 이 원형의 사이즈를 잘 맞춰줘야 되는데 쇠로, 쇠 재질로 가공을 하더라도 얘 간격을 잘 안 맞춰주면 스크래치가 나게 돼 있어요.
아. 네. 네.
그래서 꼭 이 가공과 이 피스톤이 잘 맞아야 된다.
요 엔진의 이 부분 손상된 부분하고 이 부분하고 이제 움직이면서 이게 마찰이 발생해서 손상이 된 거예요.
네. 그쵸.
그러면 이, 이 피스톤은 다 교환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방금 전에 원모터스 대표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블럭은 이렇게 가공할 수 있겠지만 이런 부품들은 쓸 수가 없잖아요.
아. 네. 네.
그죠? 이 부품 교환해야 되는데 한 개당 가격 좀 말씀해 주십시오.
아.
대략 한 오십만 원 정도. 그럼
와, 그럼
네.
여덟 개니까 사백. 그리고 여기 가공까지 들어가고 이 블럭 수리를 하면
네.
네.
뭐 기본 한 팔, 구백이 그냥 여기서 깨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교환할 부분과 가공할 부분을 구분을 해서 이제 수리가 들어가는 건데 대부분 이제 수리비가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 겁니다.
네. 네. 음. 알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일단 문제가 있는 거 확인했고, 우리 그럼 기술사님께서 이게 문제가 있다라고 이제 감정서를 써주시겠네요.
네. 네. 지금 현재 제가 봤을 때는 감정서 쓰기 전에 저희가 하나 확인할 그 상황이 있어요.
네. 네.
맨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엔진의 내부가 문제가 있어서 수리를 요청할 경우에는 미세 누유 또는 누유가 있을 경우에 한하여라는 단서 조항을 걸었어요.
음.
그러면 이 차는 내부가 이상이 있다 하더라도 누유가 없으면 보증이 안 되겠죠.
아. 네. 네.
그러면 이 차는 지금 누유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을 해야 되는 하나의 단점, 관점이 남은 거죠.
아, 네. 아,
그래서 저희가 우선 누유가 있는 거를 면접번호 같이 확인을 했고요.
네.
네.
그리고 이 차는 이 보험사에서 이미 누유가 있는 부분을 수리를 했어요. 그러면 이 차는, 이 엔진은 누유가 있었다?
그렇죠.
인정한 거죠. 그러면 내부 안에까지는 점검을 제대로 안 한 거잖아요. 그때 당시 수리할 때 내부까지 문제가 있는지 확인했어야 되는데 확인을 안 한 상황이 된 거예요.
음, 자, 우리가 엔진까지 다 봤고 뭐 자세한 나머지 이야기는 사무실로 가서 왜 이런 일이 발생이 되는지,
네.
네.
이걸 또 대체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가장 답답한 게 이럴 거예요.
네.
분명히 자기도 이제 중고차를 사다가 분명히 이런 보증 거부를 사태가 있었을 텐데 이거를 우리 또 대표님과 기술사님과 함께 같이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뭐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런 사태를 사실 알았잖아요. 여기까지 오는데 육 개월이라는 시간이 걸렸는데 보통 이렇게 뭐 오래 걸린 사례들도 실제로 있었는지 사실 궁금하거든요.
보통 한번 이게 보증 수리가 안 됐다고 하게 되면 이제 그 소송까지 걸리는데 액수가 대부분 천팔백, 이천, 삼천만 원짜리 여기서 대부분 이제 많이 발생을 하고 소송까지 보통 일 년, 이 년 가시는 분도 상당히 많아요.
네. 아, 그러면 이제 아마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비슷하게 생각을 하실 텐데, 어, 내가 분명히 이거 누유가 있는 것 같고 이래서 보증보험을 신청을 했는데 보증, 보험사에서는 아, 이거 보증 품목이 아니다.
네. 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뭐 설명 들었을 때는 뭐 그냥 와서 확인하고 뭐 기술사님 뭐 감정서 이렇게 하지만 사실 일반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이게 진짜 어렵거든요.
음. 음. 제가 거기에 대한 답변을 드리게 되면 우선 보증 범위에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에 대한 여부를 정확히 알아야 되잖아요.
네. 네.
그거를 판단을 한 다음에 그 내용을 가지고, 어, 쉽게 할 수 있으면 자동차 쪽을 관리하는 데가 지자체 교통행정과, 보험 쪽을 담당하는 데가 보험개발원, 금융감독원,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국토부, 직접 문서를, 문서라든가 준비된 서류를 넣어서 그쪽에 답변을 요청하는 경우도 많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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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면 거기서도 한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해결되는 경우가 있고, 근데 국토부에서도 답변이 잘 못 오는 경우가 있어요.
아. 음. 음.
왜냐하면, 어, 단지 문서만으로 보다 보니까 해석이 안 되겠죠. 그래서 실제 감정서를 가져와라.
음. 음.
그래서 저희 같은 전문 어, 사무소한테 요청을 해서 감정서를 발행을 받아서 가서 해결되는 경우도 있고, 그 경우도 아니어서 변호사를 선임해서 감정서를 가지고 변호사 소송으로 가는 경우도 있고, 대부분 저희한테 보통 들어-, 예를 들어서 열 건 정도가 들어오게 되면 여덟 건 정도는 대부분 되는 경우가 있고, 두 건, 한 건 정도는 해결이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음. 음. 음.
특이한 경우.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직접 실무를 통해서 저희가 이제 뭐 응대를 해드리고 진단을 하잖아요. 근데 이제 제일 많이 그 오해를 하고 계시는 게 미션이 제일 많아요.
음.
변속 충격이 누가 봐도 있어요.
음.
누가 봐도 있어서 미션이 문제 있는 건 아는데 고장 코드가 없고 누유가 없고 그러면 미션을 저도 수리를 해드리고 싶어도 할 수가 없어요.
음. 음. 아. 음.
그러니까 기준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쵸.
보증을 해줄 수 있는 기준이라는 게 있는데 이 보험사에서 정해놓은 기준에 부합해야지만 미션을 수리할 수 있는 거지, 증상만 가지고 안 되니까 소비자분들은 어 이거 나 분명 문제 있는데 왜 안 해줘? 약간 이렇게 되는 경우가 좀 많아요. 그 다음에 그 미션 수리함에도 불구하고 그 미션 안에 들어가는 클러치나 솔레노이드 밸브나 이런 소모품, 마모가 되는 이 소모품은 또 제외예요.
네. 음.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불만들이 좀 많으신데, 근데 어쨌든 이 보증 성능표에 보시다시피 있는 내용은 다 해드리는데 그게 아닌 부분은 이제 그런 게 많다 이거죠.
아. 음. 음.
그럼 이제 그 안 되는 부분이나 이런 것들을 명확하게 좀 알 필요가 있어요.
지금 우리가 그 실린더 안에 스크래치가 있어서 지금 보증을 신청을 한 거잖아요.
네.
제가 또 궁금한 게, 그러면 워낙 다양한 이제 중고차가 있으니까 사례가 많겠지만 이 실린더 헤드도 되게 비율로 따지면은 많이 들어오는 보증 품목 중에 하나인가요?
보통 실린더 헤드 가스켓, 블록 요런 쪽이 보게 되면 한 열 대 중에 한 세 대, 네 대는 보통 들어옵니다.
네. 아.
일단은 지금 가장 그 신차들이나 이런 것들이 엔진이나 이런 것들을 downsizing하고 그다음에 소비자의 니즈에 맞추다 보니까 배출가스도 만족을 해야 되고요.
네. 네. 음.
연비도 만족을 해야 되고 출력도 만족을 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엔진이 작아지고 열이 많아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전차종 다 실린더 헤드의 문제가 좀 많아요.
네.
예, 연소 온도가 높아져요.
아.
이게 연비랑 이런 것 때문에 이게 효율이 좋으려 그러면 온도가 올라가요.
네. 음.
우리가 막 전기장판 켜도 전기 많이 쓰면 온도가 올라가잖아요.
음. 네. 그쵸.
그것처럼 쓰는 만큼 올라가는 거예요. 좋은 만큼 온도가 올라가요.
이야.
그러다 보니까 실린더 헤드의 누설이나 밸브의 마모나 이런 것들이 지금 상당히 많이 일어나고 있고, 그 다음에 그 엔진오일 새는 게 사실은 제일 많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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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많.
네, 누유가 제일 많아요.
아, 중고차를 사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신차 시장보다 중고차 시장이 훨씬 큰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근데 이 중고차를 그럼 살 때, 어, 내가 이제 어쨌든 문제 없으면 정말 다행이고, 만약에 문제가 생겼을 때, 어, 중고차 보증보험을 우리가 나도 이용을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어요. 대표님한테 여쭤보고 싶은 게 몇만 언제까지인가요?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는 어떤 증상이 있어도 문제가 없다라는 거죠.
네. 네, 네.
예를 들어 그런 거 있잖아요. 내가 차를 샀어. 근데 이천 킬로미터 전 진짜 천구백구십구 킬로미터에 갑자기 문제가 발견을 했어. 이래도 보증보험이 되는 건가요?
네, 되는데 일단은 그 접수를 하고 그 다음에 보증 처리를 하는 정비소를 가서 확인을 해서 승인이 되면 키로수가 지나도 무관하게 수리를 할 수가 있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문제가 발생을 했으면 빨리 보증 접수를 해서 협력업체에서 진단을 받고 어, 확인 유무가 그 보험사에 다 들어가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시간이 지나도 괜찮으니까 예, 안전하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음.
요즘에는 또 연장보험이라고 또 바뀌었습니다.
어.
보증수리가 일 개월에 이천 킬로미터를 하다 보니까 너무 짧겠죠.
네. 그쵸, 그쵸.
그러다 보니까 그 보험에 대해서 나 연장을 신청하겠어 그래가지고 또 보험을 연장을 신청할 수가 있어요.
오.
기존에 받았던 보험을 비용을 더 내고 더 신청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연장보험을 한 지도 한 벌써 두 달 정도가 지나갔네요.
어. 어.
아, 그럼 이제 보증보험을 접수하는 보험사에다가 전화를 해서 다시 연장을 하는 거군요.
예, 연장보험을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 그 비용은 원래는 이제 중고차 상사에서 내잖아요.
네, 네.
근데 지금 이걸 연장하는 거는 이제 소비자가 내야 되는 거겠네요?
아, 요 부분이 되게 지금 민감한 부분인데, 중고차 상사에서 그 연장보험을 내준 게 아니라 고객이 내고 보험사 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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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근데 원래 그거는 법적으로 따지게 되면 성능점검장이 내야 되는 돈인 거예요. 근데 그게 고객 몫으로 돌아간 건데 내가 낸 거를 딜러가 내준 것 뿐인 거고 원래는 내 돈인 거예요.
아.
지금 이 중고차 보증 문제가 너무 많다 보니까 법무법이나 이런 쪽에서도 많이 이걸 알고 있어요.
음. 네.
근데 또 전문적인 감정원이라 감정할 수 있는 분이라든가 협력업체가 많지 않거든요.
음.
그래서 요번에 변호사 사무소 쪽에서 이 감정을 전문적으로 할 수 있는 협력업체와 감정서를 해서 고객의 힘이 되어주자라는 거를 또 제가 한 구월 일일부터 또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그분들이 어, 어, 무조건 안 된다고 보기보다는 가서 방문하셔서 정-, 약간의 점검료 주면 된다 안 된다 판단하면 알 수 있겠죠.
어. 네. 음. 그쵸.
예를 들어서 원모터스가 저희 협력점인데 기본 점검을 내고 점검을 했는데 있어.
네. 음.
그럼 거기에 제 감정사가 바로 따라갑니다.
아.
따라가고 제가 해결하는 게 아니라 변호사 사무소에서 보험사하고 바로 해줄 수 있는 이런 시스템도 지금 만들고 있고 지금 준비 중에 완료가 되어 있으니까 나중에 혹시라도 우파티비 우리 회원분이라든가 이런 분이 있으면 제가 혜택을 드릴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이며 도움을 줘야 되잖아요.
네. 음. 그쵸. 그럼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지금 하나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실제 저 차주님도 저는 보면서 느낀 게 어, 대단하다.
네. 음.
저 같아도 그냥 아이 더럽고 치사해서 그냥 내가 그냥 고치고 말지라고 생각했을 텐데 그, 그리고 도와주기 위해서 발벗고 나선 우리 원모터스 대표님이랑 우리 기술사님을 보면서 참 정말 다양한 것들을 한번 함께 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긴 했습니다.
그죠. 이제 뭐 고객분도 뭐 얘기한 게 있긴 하지만 본인이 이렇게 돈을 써서 투자를 하고 시간을 써서 이 판례가 완성이 된다면 이제 그 판례를 통해서 다른 분들도 진짜 피해가 없게 그렇게 하시는 걸 굉장히 바라보고 계시는 분이라 저희도 이제 열심히 그 부응하기 위해서 열심히 하고 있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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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만약에 나도 중고차 샀는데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보고 싶다? 원모터스 오시면 원모터스에 우리 또 우리 또 파트너로 또 계신 우리 또 기술사님 도와줄 거니까 중고차 사서 문제가 있다?
음.
원모터스. 오늘 이렇게 함께 두 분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이제 육 개월 만에 영상이 드디어 마무리가 됐네요. 아직도 저희 그 회사 저 폴더에 그 중고차 보증보험 폴더가 남아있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편집자들이 항상 물어봐요. 이건 도대체 뭐예요?
이거 뭐
예, 왜냐면 그 또 용량 잡아먹으니까.
죄송하지만 아직 마무리는 안 됐고 <laughs> 일단
예. 아, 아, 맞네.
예.
결론이 나야지 마무리가 된 거죠.
그러면 이게 끝이 아니라 법원까지 안 가고 그냥 우리 기술사님 감정 써주시고 그걸로 마무리되면
그죠?
음.
참 좋겠네.
예, 제일 베스트고, 그러면 또 진짜 수리하고 나가는 모습까지 저희가 이 탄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알파브라보 신상 초경량 에어건 리뷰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이백 그램대밖에 안되는 초경량 가벼운 무게인데도 초강력 파워를 가진 에어건인데요. two-in-one 에어건이라 청소기로도 활용 가능해서 간단한 청소나 자동차 먼지 제거도 엄청 좋아요. 지금 구매하면 다양한 노즐 전부 포함한 열세 가지 구성품이 전부 다 포함되어 있어서 캠핑가서 매트에 바람 넣거나 불 지피는 것도 싹 가능! 드라이어 노즐도 같이 들어있어서 머리 말리는 것도 가능하더라고요. 초고급 드라이기에 들어가는 비엘디씨 모터가 달려있어서 흡입력도 에어도 엄청 세요.